사람을 처음 볼 때 가장 먼저 어디를 볼까요? 바로 눈입니다. 눈은 첫인상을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주죠. 눈꼬리가 위로 올라가면 다소 날카로워 보이고 반대로 내려가 있으면 조금 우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눈의 형태는 인상을 크게 좌우합니다. 그 중에도 많은 분이 신경 쓰는 특징이 바로 짝눈, 즉 좌우 눈의 크기나 모양이 다른 경우입니다. 사실 짝눈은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매우 흔합니다. 예를 들어 BTS의 뷔나 엔믹스의 설윤처럼 오히려 개성있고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눈은 얼굴에서 가장 먼저 시선이 닿는 부위이기 때문에 본인은 짝눈이 더 신경 쓰이기도 합니다. 짝눈은 눈꺼풀 근육인 상안검 거근의 힘 차이, 안검 하수, 안와 광대 구조 비대칭, 얼굴 근육 불균형 등 다양한 원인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미용 문제가 아닌 기능적인 요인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하다면 비수술적 교정치료나 근육 밸런스 관리를 고려할 수 있지만 짝눈이 무조건 단점은 아닙니다. 충분히 개성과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